짠! 서은아, 이게 집이야. 엄마가 만들었어, 서은이랑. 괜찮지?
엄마, 이게 뭐야? 작으잖아.
Oh no!
이 정도는 돼야지.
그래? 이렇게 작은데 어떻게 이렇게 크게 만들어? 서은아, 그러면 엄청 큰 블럭이 있는 키즈카페가 있다는데 우리 한번 가볼까?
네. 네.
우와, 거기 가서 집도 만들고 해볼까? 짠! 서은아, 여기는 엄청 큰 블럭이 있는 블럭방이야. 우! 서은아, 여기서는 엄청 큰 집을 만들 수 있겠다, 그치? 어, 어. 근데 우리 둘이서 만들기에는 너무 힘들어요, 맞죠? 어떡하지? 언니한테 도와달라 할까? 언니, 도와줘요. <laughs> 언니가 같이 만들어준대요.
야야!
야야. <laughs> 우리 한번 같이 만들어볼까? 네, 출발! 짠! 우와, 집 이렇게 크게 만들었어. 서은아, 한번 들어가 볼까?
아.
아니야, 문 여기 있어요. 문 여기 있어요.
우와.
우와. 안녕.
우와.
<laughs> 안녕. 서은아, 이게 다가 아니죠. 작은 블럭으로도 만들었어요. 여기. 짠! <laughs> 짠!
우와, 이거 성이네요.
오, 성 같은 성.
오. 그러네요.
캠핑장으로 출발!
보지가 않아?
주세요. 자, 거스름돈 줄게요. 여기 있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네. 네.
안녕, 포피 잘가. <laughs> 서은아, 오늘 블랙블랙 키즈카페 재밌었어요?
네. 네.
네, 우, 다음에 또 와요.
네, 엄마, 엄마.
오. <laughs>